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일을 하고 있는 현지 고등학교 체육 교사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체육 수시 실기 전형에 실패하는 아이들의 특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시 실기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세 가지 부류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수시 실기 전형에서 반드시 합격해야 되는 학생들, 그 부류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어, 반드시 합격은 아니에요. 왜냐면 정시에서 지원 가능한 학교가 수시에서 음, 붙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가 수시 마지노선이어서 그 이하로는 안 쓰는 거죠. 저희 학생도 지금 그런 학생이 있습니다. 어, 수시에서 수원대까지만 쓰고요. 그 밑으로는 어, 그 아랫대학은 쓰지 말자. 거기까지는 정시 가서 도전하자. 왜냐면 정시에서 수원대가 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라고 어, 전략을 세워서 준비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세 번째 부류는 붙으면 안 되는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정시에다가 포커스를 두고 수시는 실기장 경험, 기회 정도로 쓰는 거죠. 여학생들 같은 경우 제가 건대를 쓰는 친구들이 숙대 수시를 쓰기도 하고요. 또 남학생들은 단국대 수시를 써서 높이뛰기를 한번 실기장에서 해보자, 뭐 요런 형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예요. 붙어야 되거나 붙거나 안 붙거나 안 붙거나, 요 세 가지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의 특징이 뭐냐면요, 수시가 확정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수시가 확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럼 이 친구들은 수능을 볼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수능 준비를 열심히 해야 돼요. 자, 세 번째 부류, 떨어져야 되는 친구들은 괜찮아요. 수능 열심히 하고요. 다만 실기를, 수시 실기를 너무 많이 보면 안 되겠죠. 너무 많이 보면 뭐 시험 보는 날 하루의 에너지가 많이 뺏기니까 좀 너무 많이 보는 건 좀 비추합니다. 한체대를 준비하면서 한체대 수시는 안 될 것 같아서 심미제멀 매던 연습을 해야 돼서 강남대를 쓸까 하다가 실기 일정상 강남대는 시월 십팔일인가 시월이잖아요. 그래서 가천대 구월 이십칠일 팔일, 그래서 가천대에서 심미제멀 매던을 실기장 경험을 해보자라고 지원하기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수능 준비 때문이죠. 그래서 세 번째 부류에서는 일정을 좀 고려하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부류, 붙거나 떨어지거나, 이 친구들이 중요한데요. 이 친구들이 실기장을 갔다 오면 막 이제 붙을 것 같은 거예요. 마음이 이제 드릉드릉하죠. 그렇게 되면서 정신줄을 놓고 수능 공부를 좀 등한시, 소홀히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작년에 저희 학생이 수원대식으로 환산했을 때 삼백육십 점이 나오던 친구예요. 그래서 정시에서는 실수만 안 하면 무난히 될 것 같다 그랬는데 수시를 갔다 왔죠. 갔다 왔더니 이제 막 뭔가 될 것 같죠. 그래서 어, 최종 예비 일 번까지 가서 전화 기다렸거든요. 십이월 달에. 그 친구가 그 드릉드릉한 마음에 이게 수능 공부가 되겠어요? 제가 알기로 그때 여자친구랑도 좀 싸웠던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수능에서는 환산점이 이백팔십칠 점이 나옵니다. 이백팔십칠 점. 그러면 모의고사 때보다 약 칠십 점이 날아간 거거든요. 칠십 점이.
수원대가 일 감당 몇 점이죠? 일 감당 삼 점, 이 점인가 삼 점인가? 뭐 한 삼십 감 이렇게 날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피해가 컸겠습니까? 그래서 정시에서도 조금 긴장하고 준비했던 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시에서 지원하는 건 좋은데 거기에 현혹돼서 수능을 절대 소홀히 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부류죠. 꼭 붙어야 하는 학생들, 꼭 붙어야 하는 학생들 붙어야죠. 열심히 해서 붙어야 되는데, 아, 수시 실기에서 합격하는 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삼 학생들은 실기장 경험이 많다고 볼 수 없죠. 네, 많다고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새로운 공간에서 뭐 새로운 장비나 새로운 사람들 앞에서 처음 가본 곳에서 본인의 최고의 기록, 최고의 기량을 발휘해야 됩니다. 이게 쉽지 않죠. 예, 영 점 일 초, 네, 그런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시는 합격권에서 실기 수준이 굉장히, 어, 촘촘하다, 어, 타이트하다, 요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의 찰나의 실수에, 어, 한 번의 기록과 등수가, 어, 합격과 불합격이 나뉘기 때문에, 어, 확률적으로 수시에서 내가 안정이다라고 말하는 건 쉽지 않다. 붙으면 누구나 다 짜릿한 게 수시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자칫하면 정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수시 시즌이라고 운동 열심히 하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요 시기에 운동할 수 있는 양이 뭐 이십사 시간 뭐 새벽 운동, 오전 운동, 오후 운동, 야간 운동 해가지고 하는 게 쉽지 않죠. 그럼 분명히 또 회복해야 되는 시간도 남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뭐 하려고 했던 공부가 있으니까 탐구 한 과목 놓치지 말고 공부를 조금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안 되면 정시 가야 됩니다. 네, 정시 가야 돼. 만약에 교과 전형으로 안정카드를 썼다 이러면은, 어, 솔직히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교과 전형으로 안정카드 썼다 그러면 인정. 근데 그게 아니면 교과 카드가 아니고 실기라는 변수가 있는 카드라면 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면접 전형, 논술 전형, 종합 전형을 썼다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남는 시간에 조금 수능 준비를 좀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능 준비에 소홀한 아이들이 수시 실기 전형으로 인해서 실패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날짜가 칠월 십이일이거든요. 저는 지금 경기대 모의 실기가 있어서 아침에 운영요원이어서 지금 출근하는 길인데요. 오늘 수시 실기를 준비하는 친구들을 많이 보게 될 것 같아요. 경기도에서 지금 천삼십삼 명 이 신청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천삼십여 명입니다. 요 기록들을 보고 또 올해 수시 커트에 대한 예상도 해보고 작년 토대로 정시 커트 예상해보고 우리 아이들 상담해서 전략 잘 세워서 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허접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